극한의 미션, 스텔스 미션. 추격 뜨기 전에 돌아간 발전기 하나당 오천 원. 아, 이거 뭐 해도 되지. 왜? 맨 처음에 이렇게 하잖아. 안 들키려고. 스텔스 하잖아, 맨 처음에. 맨 처음에 먹으러 먹, 먹으려고 나대잖아. 이런 것도 안, 나한테 안 오면 스텔스인 거 아니야. 그래. 감귤살인마 일로 오겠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빠지면 이거 스텔스지 이게 씨발. 야, 난 오천 원만 벌어도 만족한다. 하나 먹자. 바임은 저는 콜라보는 바이오하자드 아닐 것 같은데요. 바이오하자드 너무 많이 우려먹지 않았습니까? 한번 이슈가 되면은 저는 좀 기다렸다 콜라보 하는 게 마케팅상 더 좋다 봅니다. 제 생각이지만. 이러면 오천 원인 거 아니야? 아닌가? 씨발 나한테 그래 이거. 와 씨, 이거 완전 걸렸다. 이거 뭐 맞아야죠. 씨. 답이네. 그냥 가자 이거. 안 되죠. 야, 맵 좋다. 작집 창틀방이 어디죠 이거? 바로 올라나? 어, 게이득. 너무 좋고요. 에이, 이쪽으로 빠지고 한번 들러 가고. 엄. 아니 진짜 대화 눌렀는데 와 이거, 와 이거, 어 씨발. 와 이거 진짜, 아, 아니 씨. 아니 이거 진짜 일찍 눌러야겠다는 느낌으로 눌렀는데 이거 와 진짜 존나 억울하다 이거. 아, 나 진짜 눌렀어요 이거 진짜로. 진짜 맨날 맨날 눌렀다니까 진짜. 존나 억울합니다 이거. 다 노네요 또. 이럴 때가 좀 위험하죠.
미션 성공.
오케이, 좋아. 하나 돌렸죠. 감사합니다.
안도감, 야. 근데 그 안도감인지 모르잖아, 애들. 어차피 아무도 안 돌리면 의미가 있나, 이게? 그러니까 봐, 님들아. 안도감이 의미가 없다니까. 발, 안도감은 발전기 돌려줘야 돼요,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거 그냥 이거. 안도감 표시도 안 뜨잖아. 어, 흰색으로 씨발 갈고리 걸린 거 뜨면 몰라. 의미 존나 없어, 이거. tunneling 하는구나, 이거. 스타트 좋다, 이거. 이거는 님들아 좀 이쪽으로 뛰어줘야겠는데. 여기 발전기 많이 돌아서. 이거 쓰자. 이거 그냥 막, 막 쓸게요, 이거 그냥 발전기. 씨, 앉았는데 왜 맞는데? 아, 진짜 게임 X네 그냥. 아, 죽었네 이러면. 아, 씨. 여기서 게임 끝내야 되는데. 이거 촉수 이 단계죠? 삼 단계인가? 죽었네 이거. 아, 아씨, 짜증난다. 맞을 게 아니었는데. 맞네. 저거 이제 돌리는 걸 텐데. 살지는 못하겠다 이거는. 안 될 거예요 이거. 제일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 일단 저거 빨리 다 같이 도, 돌리고 세 명이서 돌리고 일로 와서 살리는 건데 아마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지금 살리고 저 죽을 때쯤 저거 돌아갈 겁니다. 살려라. 간 거 안 봤나? 가만히 있노. 빠르게 빠져서 힐하자 일단. 문 대충 여기 있고 이쯤에서 걸어 끕시다. 보고 갈게요. 하... 법 좋고요 이거. 야, 좀 실수했나? 반부도 안 빠지는데. 빠지나? 그치. 이 생체 시계가 반응하죠.
일단 여기까지 좀 빠지죠 이거. 살지 못할 것 같아. 발전 너무 느려서. 일로 가자. 좀비 있네. 됐어. 야, 절로 나갈 수 있나? 질러보죠 이건. 쭉 찌를게요 이거. 문 안 닫고. 좀비 있네 이거. 이거 어디죠 이거? 도와줘 제발. Thank you. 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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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헤이, 씨발 헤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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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와, 자퇴하세요 학교가 싫으면. 아니 고등학생이면 몰라도 대학생이면 자퇴하지 학교 가기 싫으면. 예, 방종곡 틀어드릴게요. 그 어제 꼴땅님 후원하신 거. 아 진짜 설마 원감이가 그냥 돌리자. 어떻게 되겠지. 와 진짜 씨발 존나 눕는 것도 예술로 가네. 어떻게 또 이렇게 가야지 이게 게임이. 아 진짜 극혐이다 게임. 전파에 만났던 새끼 답네 또. 아, 이 좆됐다. 이거 어떡하지 이거? 게임 너무 안 좋은데? 와, 안해 씨. 죽겠는데 이거는? 씨발 사나? 내가 써보자 이거. 오케이 씨. 많이 못 버틸 거예요 이거. 각지 막아주셨으니까 여기 좀 써보자. 뭐 더 넘나? 엄. 귀엽네.
아, 너무 부담스럽다. 그만 온나 데이 새끼야. 씨바 제발 이거 되나요? 너무 무리했나? 으 제발! 으아 난서 정확한 계산이라고. 으 씨발 너무 위험해. 아, 안으로 던질 줄 알았는데. 아, 아깝다. 안으로 던질 줄 알고 일로 빠졌는데 이거. 아, 아쉽네요. 괜찮아요. 예. 뭐 이거 십일자 쓴 것도 아니고 개인적으로 이거 어그로 가성비 지렸다 봅니다. 음, 엄청나게 잘했다 봐요. 전.
에라이씨.
아니 씨발 왜 때리는데? 니가 못했잖아. 빨리 잡던가. 더럽나 통닭 새끼가 이거. 아프네. 그렇지, 이 속도여야지. 전판처럼. 이거 너무 막 안도감인가 이거? 야, 이런 거 안도감이면 진짜 좋은데 이거. 혼자 어떡하겠다고 이거. 아니 얘들아 제발. 아, 발전기 좀 돌려주라. 내려가자. 어, 걸리면 죽는다. 이까지 좋고 좋고. 최대한 가스 안 맞게. 대가스 쓰고. 아, 일단 이까진 좋아. 충절이다. 병 다 피했다 이거 씨발. 반대편 올라나? 반대편 오나? 와, 나 잘못 봤다. 아, 좆됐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좆됐다 이거. 너무 꼬 생각해 일단. 한 번 더. 커버 좀. 진심 제발 한 번만. 형님. 오라트 감사합니다. 야, 이거 어디로 오는지 모르겠네요. 되게 단순하게 하는데, 아, 다 이게 싫어하고 있어서 의미가 없다 님들아. 내리고 안전하게 할게요 이거 그냥. 안 깼네요 게이드.
이거 그냥 지를게요. 크게 돌아가서 다시 절로 돌아갑시다. 걸리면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나이스. 가스 피하고. 죽었다 이거. 아쉽다 아쉽다 이거. 아씨. 살짝 냄새 났네요 방금. 예, 살짝 냄새 납니다 이거 사실. 저만 이 내음새가 나나요? 아 이거. 아 이거 배우다. 아 이 새끼가 마지막 양심 냄새 물씬 풍기네. 재미없다 이 새끼야. 꺼져라. Fuck you 미스터 방구. 아니 그 창틀 빨리 넘으면 안되지 미친놈아. 니가 걸어 먹어. 아 씨발 이거 어떡하노 이거. 야 발전 좀 빨리 좀 돌려라. 뭐하는데 이거 다. 아 뭔 아니 뭔데 이거 이거 계속. 아 뭔데 이거. 내 거네 이거. 아 문 좀 따라. 저 낸 줄 아나 보다 멍청해가지고. 나이스. 개새끼. 야 이거 명품은 아니지. 아까 이거 네메시스가 막판에 좀 조진 케이스지 엔딩이. 살짝 샤먼킹 엔딩이었잖아 전판에. 네메시스가 처음에 진짜 좋았는데 좀 샤먼킹 엔딩이고 얘는 그렇게 잘하는 티 잘하잖아. 아니 나오셈 좀 앞에서 알짱대지 말고. 갈 거임 저 집에. 아 초대 치료해주셈 그러면. 열한 시 반이가. 일로 온나. 야 니 일로 와서 치료해라. 야, 야 니 일로 온나. 야 니 일로 와서 치료하고 가라. 니 온나 이거. 시킨 대로 해라 그냥. 혼자 하겠다고? 치료하고 세 명이서 가자. 지랄하지 말고. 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가스 다 빼야 돼요 이거. 아니 왜 이걸 지가 살리는데. 아 진짜 씨발 미치겠다. 가스 피해야 되는데 가스를 맞아버렸나. 나이스. 엎드려서 나가기. 아 이 새끼 프로필 가린 거봐. 지랄하지마 미친놈아. 양심 냄새 존나나.
지훈이네요. 아닌갑다 이거. 왼쪽에 왔나? 어 씨발, 이거 방향 잘못했으면 뒤집어졌네. 그 형님 다 보이는데 그냥 하던 대로 하시죠. 여기를 돌리고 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씨야 걸리면 죽는데. 돌릴게요. 근데 안에 있나요 이거? 아 상관없다. 씨발 설마. 아 잠깐만 좀 빠지자. 이거 걸리면 죽는다. 와 역시 한 달에 오랐구만. 아 이거 대놓고 여기 지키네. 이 새끼 지도 망한 거 안다. 이미 지금 한 개 공짜로 줬잖아 발전기. 그럼 이제 아몰랑 세 개 지키기인데 싸가지가 상당히 없겠기만 해요 이거. 자 이럴 때 이럴 때 뇨롱님 이럴 때 한 이쯤에 토템 그 뭐야 한 이쯤에 한 요런데 호재 박혀 있으면 개꿀임. 이럴 때 이럴 때 호재를 살짝 살짝만 떨어뜨려서 하면 이럴 때 진짜 좋아요. 발전기 뭉쳤을 때 살짝 떨어뜨려서 호재. 여기가 위치가 진짜 좋거든요 이럴 때. 아 씨발 안 한다고 이걸로 왔네. 이거 칼 맞으면 안 되는데. 빠지자 이거. 죽으면 안 돼 여기서. 호재 위치 좋다. 나가보죠 이건 그냥. 여기 판자 쓰면 안 돼요. 안 올 겁니다. 와주세요 이건. 예, 안 올 거예요. 봐요 이거 얘는 이미 봐. 의도를 내가 알, 알잖아. 얘는 이거 지키겠다는 거라니까. 아 근데 저는 이거 올킬이라고 봅니다. 이 나머지가 이 대처가 안 될 거예요. 저는 이거 올킬이라고 봐요. 근데 이거 진짜 잘해야 돼 생존자가. 이 꼬로마기 하는 새끼도 존나 많거든요 이거. 최대한 나는 여기서 좀 붙잡고 있는 게 제일 좋고.
저거는 돌려봤자 조금 의미가 없고. 저 걸렸다. 죽었다 저거. 일단 지금 돌려보죠 이거. 밸런시드면 인정. 아니네. 얘가 상식이 있다면 일로 갈 겁니다. 어, 일단 뭐 여기서 죽으면 최악이고요. 누워도 저쪽에 누워야지. 애초에 지금 얘는 이거 자체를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봐, 봐, 맞지? 얘는 모르잖아. 여기 세 개가 뭉친다는 거를. 얘는 여기다 중간에 받고 이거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캠핑 계속하면 돼, 발전기. 이러면 이제 우리가 개좆된 거죠, 이건. 그러니까 기름을 부었습니다, 얘가. 봐, 이러면 아무것도 못한다, 이거 우리가 이걸. 너무 못 던지고. 아, 이런 거 벨런이면 개꿀인데, 님들. 여기 네 개 있어, 얘 네 개 있어요, 발전기. 아, 이거는 못 돌릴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이거는 결국 중간에 걸 돌려야 되는구나. 아, 상황이 너무 안 좋네. 나 기회가 한 두 번, 두 번씩 있는데, 여섯 번 있는데 한 번 썼어요. 갈고리 이, 이 픽, 삼 픽, 사 픽 두 번씩 갈고리 걸리면은 죽죠. 자, 일단 이거는 안으로 들어갑시다. 이거 그냥 어쩔 수 없네요, 이거. 저거 걸렸네요. 하, 사이드 거 돌려봤자 좀 의미가 없는데 사실. 중간에 걸 돌려야 되거든요, 이거. 두 개 남았죠, 이거 발전기. 이러면 여기 네 개 뭉쳤어요. 그러면 중간에 거를 돌려봅시다. 제가 여기 맡을게요, 그냥. 호재가 왜 꺼지지? 저 자 설명 좀 해줘요, 님들아. 어그로 먹죠, 여기서. 얘 끌고 다닙시다. 지금 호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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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꼽아놓은 거 보면은 그냥 지금 현재 얘들이 지들 상황을 몰라요, 지금. 그냥 지금 나만 알고 있습니다, 얘들은. 그냥 자고 일어나 보니까 좆된 거예요, 지금.
십일월이 수능이란 걸 나만 알고 있는 고삼 같은 느낌이죠 지금. 얘들은 몰라요 지금. 지금 지금 피씨방 가고 지금 씨발 노래방 갔다가 오니까 십일월이 수능인 거예요. 어, 쭉 빠질게요. 이거는 안 따라올 겁니다 이거. 예, 이렇게 하고 좀 안전하게 하고. 죽었네요 저거는. 이거는 괜찮아요. 예, 여기 창틀 있어서 시간 많이 뻗길 수 있어. 여기로 가서 이까지 안 맞거든요. 이까지 안 맞아요. 예. 이까지도 안 맞고 이까지도 안 맞고 여기까지도 안 맞아요. 예, 한 명 걸렸죠. 자, 왼쪽으로 빠져라. 나가라 글로. 그렇지. 잘했다. 거기서 치료만 해라. 글로 가면 안 죽는다. 여기가 한 삼팔선 느낌이에요. 여기 딱 지나가면, 여기만 지나가면 삽니다. 여기만 지나가면 절대 안 따라옵니다. 삼팔선 느낌. 아무리 네가 이렇게 운영한다 해도 씨발 상대가 난데 네가 될까? 예, 애들도 눈치 깠죠. 몇 번 하다 보면 애들이 학습하거든요. 그 전에 조져야 돼. 게임 무조건. 일단 무조건 차야 되니까 얘는 예, 저한테 코스를 줄 수밖에 없어요. 일로 오면 좆된다 이거. 일단 빠지자. 충전했다 이거. 이까지 여기서 대기하죠. 저, 저 찾으러 안 올 거예요. 오른쪽으로 갈 겁니다. 바로 지를게요 이거. 이러다 한번 조, 조지면 한번 느낌 조지는 겁니다. 오우 씨발. 괜찮아요. 호재 위치 의미 없고요. 애들 저기 돌리고 있죠. 괜찮아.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맞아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호재 위치 너무 안 좋죠 이러면. 아, 얘한테 치료를 받죠. 천천히 해도 돼요 이건. 오 씨발. 아 역시 여러분들. 아 나이스. 이게 우리 팀이지. 잘했다. 자, 지훈이 개 못하네요 진짜. 음, 절대 진짜 여러분들 저렇게 해서 all kill 했으면 다 all kill 했죠. 잘하는 살인마들이 왜 저렇게 안 하겠습니까? 잘하는 살인마들이 네 개 잡아놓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저렇게 하면 all kill 해줘요? 애들이 너무 잘해줬네요 이거. 수능 수능 십일월에 수능이라서 피씨방 갔다 좆됐다니 완전 천재라 가지고 삼 개월 공부하고 서울대 갔네요 애들. 그런 사람들 존재하죠 맞죠? 예. 변호사 공부 삼 개월하고 합격하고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천재들이 여기 있네요. 수능이라서 좆된 줄 알았더만 아니 이렇게 단기간에 서울대를 가? 미안하지만 한 명 재수네.